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최근 팔월 사일에 금융감독원 가상자산조사국에서 우리나라 빗썸에 상장된 어베일 코인에 대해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상 시세조정 혐의로 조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이 가상자산법은 칠월 십구일에 시행되었는데 법 시행 후 실제 조사가 시작된 일 호 사건이 나온 겁니다. 칠월 이십삼일에 빗썸에 상장한 어베일 코인의 한 시간 봉입니다. 오후 열 시에 상장하자마자 이백삼십육 원으로 시작해서 한 시간 사이에 삼천오백 원의 고점을 찍고 윗꼬리 달고 떨어지기 시작해서 어, 다음날 오후 일곱 시에는 이백팔십사 원의 가격이 되었습니다. 실제로는 십오 분 만에 천삼백팔십삼 퍼센트 급등했다가 폭락한 건데요. 사건은 이렇습니다. 일드파밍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딜러스케이터가 한국 코인 시장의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런 글을 트위터에 남겼습니다. 요 위에 있는 것이 지갑 주소인데요. 여기로 코인을 보내면 삼 일 이내에 불려서 보내준다는 내용입니다. 이걸 보면 아니 어떻게 트위터 글만 보고 코인을 보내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팔로워 이만 명 정도를 거느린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airdrop 등으로 받은 본인들의 코인들을 뭐 보냈고 이걸 가지고 단시간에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사람들의 욕심도 한몫을 한 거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사람들이 붙게 됐을 겁니다. 후오비 같은 해외의 다른 거래소들에서도 함께 상장이 이루어졌는데 한국만 유독 김치 프리미엄 때문에 천 퍼센트가 넘는 가격으로 초기 거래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건 코인 마켓 캡에서 어베일 코인의 시세를 확인한 자료입니다. 보시다시피 한국 빗썸 거래소의 가격과는 다르게 윗꼬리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우하향하고 있죠. 당시 상장된 거래소들 중에서 빗썸만 어베일 코인에 대한 즉시 출금이 가능했고 김치 프리미엄을 제대로 이용한 겁니다. 물론 이전에도 이러한 코인 형태는 사실 굉장히 많았습니다. 다만 가상자산법 시행 후 첫 번째 적발 사례라는 거죠. 어, 이 사람들은 건머웨 캐피탈이라는 어, 건머, 이게 검은 머리 외국인이라는 거죠. 이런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작업이 다 끝나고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한국인 사랑해요 라는 조롱글도 올려서 코인을 하고 있는 많은 한국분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들은 빗썸 거래가 안 되는 외국인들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에게 받은 육억 팔천만 원을 가지고 한국에서 작업을 한 겁니다. 고점에서 대량 매도를 하고 가격이 떨어진 후에 재매입을 해서 당초 코인을 빌려줬던 사람들에게 두 배로 돌려줬습니다. 이때 이들이 얻은 추정 이익은 최대 삼십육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럼 이게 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사안인지, 그리고 어베일이라는 코인에는 문제가 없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십구일부터 시행된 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줄여서 가상자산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법의 시행의 어, 큰 특징은 예치금은 은행 보관 및 운용, 그리고 콜드월렛 보관, 불공정 거래 금지 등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며 어, 위반 시 형사처벌 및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주로 이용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고객 예치금은 은행에 맡겨서 거래소 자체 자금과 철저하게 구분하도록 하고, 콜드 월렛이라고 해서 유에스비 같은 독립적인 코인 보관 저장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가상자산을 인터넷과 분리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감시 체계를 갖추고 이상거래 징후가 있으면 보고해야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시세조종이나 부정거래 등에 대한 내용은 불공정거래 행위 금지 부분으로 최대 무기징역까지 처벌이 가능합니다. 저는 세무사이자 경영학 박사, 공학 박사입니다. 여러 가지를 공부했는데 그 중에 블록체인으로 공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덕분에 블록체인 전문 세무사로서 여러 인터뷰나 상담 등을 진행했는데요. 먼저 이 어베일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스팸이라고 하죠. 사기 코인이나 거래소 등이 여전히 많아서 처음에 언론에서 이 기사를 접했을 때는 그냥 스팸 코인을 가지고 흔한 다단계 사기겠거니 했습니다. 어, 과거에 올렸던 제 영상들 중에서 스캠 코인이나 거래소에 대한 구별하는 방법과 주의하시라는 영상이 몇 개 있었는데 이후 지금까지도 꾸준히 이거 스캠 아니냐 하고 연락이 옵니다. 주로 거래소를 가장한 사기 사이트인데요. 어베일 코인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홈페이지가 있고요. 최근 사건에 대해서도 공동 창업자인 아누라그 아루준이 적극적으로 해명에 나섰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사건에서 유통량 관련 이슈도 있었거든요. 실제 mainnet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제가 scam 코인 여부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깃허브상의 개발 현황입니다. 아주 활발하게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 코인이 뭐 하는 코인인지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주로 거래가 되는 코인이 아니고 해외 대형 거래소들에서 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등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이 코인은 정상적인 코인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다시피 하루 거래량이 칠백사십억 원 정도 되는군요. 어, 일단 어베일 코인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그럼 아까 일드파밍이라는 사람이 처벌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의 핵심은 인지도가 있는 개인이 정상적인 사업의 형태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코인을 모아서 그걸 가지고 김치 프리미엄을 이용한 건지 아니면 적극적인 시세 조정을 해서 김치 프리미엄 자체를 만들었는지 여부입니다. 빗썸에서는 과거 자료는 어, 십 분봉까지가 최대치입니다. 일 분봉을 볼 수 있다면 일드파밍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적극적인 시세 조정을 했는지 아닌지가 좀 더 잘 보일 텐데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빗썸에서 금감원의 내부 자료를 제출할 테니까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형사처벌이 된다면 불공정 거래 행위 금지에 해당이 될 겁니다. 다만 문제는 형사처벌을 위해서는 거래자의 고의성 및 시장 교란 의도를 입증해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 난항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짧은 시간이었던 데다가 저쪽에서는 한국인들의 욕심, 즉 김치 프리미엄을 단지 이용했을 뿐이라고 할 거거든요. 제 견해로는 한국 시장에서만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에 천삼백 퍼센트 넘게 오르려면 프로그램을 돌렸을 것 같습니다. 이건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시간 들여서 확인하면 어렵지 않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텐데요. 저는 틈 나는 대로 코인 과세를 예정대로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십이 년부터 시행되기로 했던 것이 준비가 덜 되었다면서 이십삼 년, 또 이십오 년으로 미뤄졌습니다. 이걸 다시 이십칠 년으로 미루겠다라는 기사가 나왔죠. 왜 코인에서 유독 사기가 많고 자금 세탁이 많이 이루어질까요? 제도권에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상적으로 제도권에 편입시키고 과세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한국은 실제로 코인 투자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이 전 세계의 이익 실현 타겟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코인 과세를 유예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고 제도권으로 끌어들여서 기존 금융권 수준으로 감시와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코인들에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지만 블록체인 기술을 가진 업체들이나 프로젝트들도 좋고 투자자도 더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과 코인 과세 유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결과는 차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